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인터넷이야, 그 마트에서 샀는데 이 요괴 백과사전 2장, 요괴 대사전 2장, 뭐 다 똑같고요. 예, 그냥 비닐 하나 쌓여져 있는 겁니다.
뜯어.
예, 이제 뜯어볼까요? 뜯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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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뜯어. 자, 요괴 백과사전 2장을 드디어 손에 넣었습니다. 예, 첫 번째 페이지, 두 번째 페이지, 세 번째 페이지, 네 번째 페이지, 네 번째 페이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제 메달을 이제 해볼까요? 예, 이거 멀꼬 부인인데 만드실 분은 만드시면 됩니다. 멀꼬 브리지 배 같은데 있다. 제가 메달이 많아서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메달 소리를 아시죠? 메달 진짜 어디 감 꽁요. 이거 꽁요 맞습니까? 이거 꽁요 있습니까? 꽁요 진짜인데 꽁요가 꽁요. 이게 뭐죠?
이무기.
이무기. 제가 몰랐어요. 이거 앞에 다 채워놔요? 너무 조금인데 이거 앞에 다 채운 것 같은데.
미역군.
미역군. 앞에가 다 채워줘야 되는데. 겁주기? 겁주기.
예.
이제
운해경. 골든이야.
진짜입니다. 킹코. 킹코가 많은
봐봐, 앞에.
네, 킹코 배 다 채워졌고요. 두 번째에 넘어가겠습니다.
맥은 아직 없고요.
이제 채우라고 합니다.
예.
시작.
인터뷰를 했던 한일
잠시만요. 이따가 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세월호 유가족들에게도 관심이 많았는데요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만든 걸 채워야 돼서 여기
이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들어보시죠.
그 다음에
못 자요.
숨겨서 네, 채요.
구미.
예. 잘 들었습니다. 더 던져놓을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김필 기자와 함께한 팩트체크였습니다.
맨 마지막 페이지에요.
수고했습니다.
번개, 아빠,
샐러드 만들기.
출산시는
먼저 콩나물을 데쳐줘야 하는데 샐러드로 즐기기 때문에 센 불에 1분 30초가량 아주 살짝만 익혀주는 것이 좋다.
완성.
비린내가 일반 콩나물보다 두 배나 정도 적게 나는 것 같아요.
이건 뭐 그냥 뭐 짝퉁 사서 끼워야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.
식감도 바삭함이 질기지 않거든요.
네, 처음부터 공개해보겠습니다.
데친 콩나물을 찬물에 빠르게 식혀주는 것 또한 아삭한 식감을 살리는 중요한 비법.
개봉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앞에는 이렇게 저가 앞에는 다 치웠죠, 이렇게.
초록 콩나물 샐러드에는 키위나 들깨 드레싱이 잘 어울리고 견과류를 올려주면 콩나물에 부족한 불포화 지방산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좋다.
두 번째, 두 번째, 둘, 하나, 세 개가 부족하고요.
과연 그 맛은 어떨까?
여기에는 마찬가지로 세 개가 부족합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되고요. 그다음에 레전드 페이지 보시면 아직 아무것도 없습니다.
훨씬 고소하죠. 예.
이거 두 개고 이거 두 개고 이거 한 개.
유엔 사무총장 선거 과정에서도 손 전 회장의 도움이 컸다고 말했습니다.
보시면 되고요.
하지만 반 전 고문은 채널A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반기문 총장의 부탁은 없었고 송 회장과는 각별한 사이가 아니.
오늘 저희 보셨으면은 오늘 하루도 빛나고 재밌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